에티하드에서 펩스 레즈가 토피를 먹었어요. 맨체스터 시티 팬들은 에버턴과의 경기에서 고작 1-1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머리를 긁적였습니다. 베르나르도 실바는 "우리가 해냈어" 라고 외치는 아름다움으로 컬링하며 평소의 마법을 선보였습니다. 하지만 에버턴의 은디아에는 일요일 산책하듯 시티의 수비를 뚫고 동점골을 터뜨리는 다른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98%의 점유율, 약간의 과장에도 불구하고 시티는 토피즈의 끈끈한 수비를 무너뜨릴 수 없었습니다. 펩의 전술은 패스, 패스 반복에 더 가까웠고 션 다이시는 아마도 그의 선수들에게 "그냥 버스를 주차하고 기도하세요" 라고 속삭일 것입니다. 시티 팬들은 신음했다. 에버턴 팬들은 환호했습니다. 홀란드는 왜 아무도 그에게 다가가지 않았는지 궁금해했고 어디선가 과르디올라가 그의 노트북을 쳐다보며 세계 지배를 계획하거나 아니면 또 다른 미드필더 영입을 계획하고 있을지 궁금해했습니다. 막강한 시티즌들조차 잘 씹힌 토피를 이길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펩 과르디올라 그의 펩 재앙 시대에 돌입한 것 같습니다. 지난 10번의 경기 중 단 한 번만 승리하는 것은 요리사가 한 달에 한 끼의 괜찮은 식사만 요리하는 것과 같습니다. 드문 일이지만 여전히 중요합니다. 요약은 다음과 같습니다. 최근 펩의 전술. 지나치게 생각을 많이 해서 체스 그랜드마스터보다 한 수 앞서지만 어째서인지 폰에게 지고 있습니다. 맨시티의 폼, 트래블 우승부터 다음 우승을 약속합니다까지 반대자들. 그들은 관대한 포인트 유인물 때문에 그를 과르디올라 기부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. 인터넷 검색, 펩 과르디올라가 대신 내 선데이 리그 팀을 관리할 수 있나요? 힘내세요. 펩 최고의 선수들에게도 쉬는 날이 있습니다. 또는 몇 달 동안 쉬는 날이 있습니다.